변형 문제 이백구십오의 어, 괄호 이 번 문제. 곡선 fx 위에 점 a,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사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어, 일 번 풀이 일 번 문제 풀이하고 마찬가지로 이 그래프 위에 점 a, b라 했으니까 에프에이의 값이 b가 되겠고 접선의 기울기가 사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 에프에이가 사인 거를 얘기를 한다. 자, 미분을 하면 에프프라임 엑스는 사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엑스가 될 거고 어, 에프프라임 에이니까 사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에이 더하기 십이에이가 얼마? 기울기인 사가 나와야 된다. 그러면 이 사를 넘겨주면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니까 사로 약분 a 세제곱 마이너스 어, 여기 제곱이 빠졌네 위에. 응. 삼에이 제곱 더하기 삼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. 조립제법을 써서 보통 삼 차 이상의 식은 인수분해를 하지, 맞지? 자, 이 친구 조립제법 쓰면 일, 마이너스 삼, 삼, 마이너스 일이고 얼마? 일 넣으면은 영이 되네. 일, 마이너스 이, 일, 일, 요렇게 영. 그럼 얘는 a 마이너스 일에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은 영인데 여기 있는 이 친구가 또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전체적으로 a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 영. 따라서 a 값은 얼마다? 일이라고 나왔네. 그럼 a 값이 일인 상황에서 a가 일이니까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면 b 값이 나오겠네. 누구? 에프일이 b가 되기 때문에 우리 에프일은 자, 에프일은 계산하면 일 마이너스 사 더하기 육 더하기 사가 되나? 그러면 칠이 되고 이 칠의 값이 b가 되는 거네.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일 더하기 사십구니까 답이 오십이 나오겠다.